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또, 또 어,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아, 변변치 않은 사람 음, 많이 구독하시고 경청해 주셔서 어, 저로서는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기대하는 만큼 제가 아, 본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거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제가 글을 잘 써서 여러분 앞에 쓴 게 아니고 제가 공부한 과정을 처음부터 쭉 이어왔고 어, 이렇게 해서 어, 초서까지 가는 동안에 제가 아, 저 공부한 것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공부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 공부하는 사람은 장수한데요. 늙지 않는데요. 보세요. 노자 같은 분은 그때 평균 연령이 한 삼십 대 중반이었을 때 백 세를 살았습니다. 또 맹자 같은 사람은 팔십삼 세를 살았고, 또 장자 같은 사람은 팔십 세를 살았고, 묵자 같은 사람은 칠십구 세, 공자는 칠십삼 세. 그 중에 제일 빨리 돌아가신 분이 순자라고 합니다. 육십 대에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학문을 하는 사람은 늙지 않고 공부하다 보니까 늙을 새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공부하면서 건강하시고 장수할 수 있는 도약으로 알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연속해서 몇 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름 화자부터 써볼까? 여름 화자. 예, 이제 여름이 가까워옵니다. 여름이. 여름이 가까우니까, 여름이 가까우니까 우리 또 여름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죠. 여름 화자부터 써보겠습니다. 항상 무슨 역으로 들어가세요. 하나, 둘, 셋. 천천히 쓰세요. 천천히. 이 해서는 천천히 쓰지 않으면 되질 않습니다. 살짝 올리는 듯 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내려오세요. 네. 갔다가 여기서 하나, 둘, 셋 쭉 뿌리지 않고 쓰세요. 탁 뿌리지 말고 하나, 둘, 셋. 네.
아이고 잘못 갔네 하고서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가을지자 많이 쓰는 자죠. 이 가을지자는 아주 묘한 글자입니다. 예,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빛이 올라가세요. 여기서 다시 각을 좁혀서 내려오고 여기서 다시 시작해서 쭉 가서 눌러서 아이고 잘못 갔네. 그럼 방향을 바꾸려 좀 들어와야죠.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임금제자 한번 쓸까요? 임금제자. 제왕이라고 할 때 쓰는 임금제자. 네. 처음에 살짝 들어가서 뒤는 조금 통통하게, 음. 좀 가늘게 가가지고 여기서 각을 좁혀 들어옵니다. 네. 이 목심 숫자 한번 써볼게요. 목심 숫자. 이 목심 숫자를 정자로 쓰기 어려워요. 이 획수를 기억하려면 사, 일, 구, 일, 구, 천 이렇게 하면 좋아요. 자, 뭐예요? 선비사 마냥 이렇게 하고 한일자 같은 데 꼬부리고 여기다 공쟁공 해도 되고 이입구 해도 됩니다. 예. 그러고서 기둥을 쭉 세서 하나, 둘, 셋 내려고 여기다가 또 한일자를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이입구를 하고, 예, 이입구를 하고 여기다 마디천을 하면 돼요. 음, 제가 사일구라는 거예요. 선디사 한일 이구 한일 사일구 또 이구 천 <laughs> 이렇게 하면 기억하기 좋아요. 하의자 한번 써볼까요? 하의자 많이 쓰는 자니까요.
계단같이 살짝 나가서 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다음에는 기둥영자 한번 써봐요. 기둥영자. 기둥영. 모티자 한번 못. 우물이란 모티자 한번 써볼까요? 모티자. 모티자. 하나는 들어오고, 하나는 나가고, 쳤죠? 요 중간 점에 있는 데서 가가지고 살짝 올려서 아, 내리고, 예, 뒤쪽으로 빼는 듯 해서 나가서 약간 비껴서 올라가세요. 비껴서. 예, 사면으로 올라가는 듯 하게요. 그 다음에는 무슨 자서 기둥영자. 예, 기둥영자 하서봐. 기둥영자. 기둥영자는 반드시 이제 나무에 들어갈 테죠. 예. 음. 어, 요거 들어갔다가 눌러서 살짝 들어서 쭉 내려서 살짝 쳐내서 이렇게 적을 만들고 내려놓은 듯 하면서 이렇게 서세요. 하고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왔다가 이렇게 하고, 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거 쓴 김에 아주 나눌 분자도 써보고 가죠 한번. 많이 쓰는 자니까. 쳐서 당기세요. 다음에는 바위암자 한번 써봐요. 바위암자. 바위암자는 여러 가지 쓰죠. 여러 가지 쓰는데, 네, 바위암자는 여러 가지 형태 씁니다. 우선 변, 좌변부터 써야 할 테죠. 예, 매상하고, 예, 가운데 기둥, 가로세, 예. 이렇게 마무리하면 됩니다. 다음에는 무슨 자 써봐요? 높을 꽃자 써봐요. 높을 꽃자 많이 쓰는 자니까. 예. 다음에 세울 건자 한번 세울 건자. 음, 나라를 세운다. 건국었다. 이제 쓰는 자죠. 역으로 들어갔다가, 네, 점 찍고, 네, 여기서 응 눌러서 아이고 넘어갔네 하고 방향을 바꾸어서 이렇게 떼세요. 네. 음. 행랑채라고는, 행랑채라는, 행랑채라는 행랑랑자죠. 행랑, 음, 행랑채, 행랑채 할 때 쓰는 자. 먹이 좀 되네요. 네. 그 다음에는 무슨 자 써볼까요? 아교교자 써볼까요? 아교. 아교. 뭘 우리 붙일 때, 풀 다용으로 사용할 때, 어, 건축자재 때 아교라고 할 때 했죠.
그 다음에는 칙갈자 써봐요. 칙갈. 갈등, 갈등 할 때, 예, 칙뿌리, 칙, 갈자. 예, 갈등, 갈때 칙갈자입니다. 아, 이번에는 참여할 참자 써봐요. 참여한다. 우리가 참여한다 할 때서 참자. 어떤 때 참여한다. 이걸 가진 자라고 할 때도 석삼으로 쓸 때도 있죠. 예. 에, 마지막으로 볼시자면서 본다. 네. 시청각 교육할 때 하죠. 많이 본다 할 때. 네.
약간 빗겨 올라갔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한 장을 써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체본이 좋으니까 법첩이 아주 좋아서 법첩을 보고 공부하시면은 일취월장하실 겁니다. 예. 예. 이렇게 오늘 한 장 더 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늙은이 말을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많이 구독해 주셔서 제가 더 용기가 납니다. 제가 구독자 수를 늘리기보다는 저와 함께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전 감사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